아, 더운데 수고하십니다. 직원이 기술협회 신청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동료 기술인분들 같이 나눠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어쨌든 복 많이 받으세요.
수고하십시오. 예, 예, 예.
날 더운데 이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주 시원하게 누룽지 썰었네요. 자주 좀 주면 좋겠어요. 맛있게. 더운데. Good.
건설 현장에 근무하면서 저 기술인협회에서 이렇게 이제 간식차가 온 거는 저희 처음인 것 같습니다. 더운 날씨에 현장에 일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빙수, 쿠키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건설 특성상 외부 작업이 많아서 폭염에 쉽게 노출되고 있는데 꼭 안전사고 없는 현장이 될 수 있도록 모두 다 같이 노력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건설기술인협회 건설다방입니다. 건설다방에 간식차를 신청하신 사연이 어떻게 되실까요?
저 대우건설의 현재 삼 년차 사원인 건축팀 소속의 이용찬 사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현장이 일반인들이 접하기 쉽지 않은 특수한 현장이다 보니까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사연을 접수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건설업의 특성상 추울 때는 춥고 더울 때는 더운 곳에서 일하는 극한의 현장에서 일하게 되는데, 이렇게 한 번씩 이벤트를 함으로 인해서 충전하고 화이팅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국건설기술인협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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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우리가 사실 이런 기회를 접하기가 좀 쉽지는 않는데 근로자분들도 많이 더워가지고 많이 좀 힘들어 하시거든요. 이렇게 시원한 거 하고 마실 거랑 뭐 먹을 걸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죠. 사랑합니다.
이 더운 날씨에 또 여기 사원이 뭐 신청하는데 당첨됐다 그래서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요. 시원하게 잘 먹고 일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완판됐습니다.